두 번째로 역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 함수 fx는 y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것의 역함수 같은 경우에는 x와 y의 위치가 바뀔 것입니다. 그래서 fy는 x가 될 것이고, 이제 이 식을 기준으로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y 대신에 f 역함수 x라고 적을 수 있을 것이고, 이것을 x라고 놓을 수 있을 것이고, 이를 양변을 미분해 주자면 f prime f 역함수 x 곱하기 속미분을 해야 되므로 f 역함수 x의 미분한 값은 x에 대해서 미분했으므로 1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이 y를 f 역함수 x라고 놨으므로 이 값을 f prime y 곱하기 f 역함수 x의 미분한 값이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때 이 f prime y만 양변에 나눠주게 된다면 f 역함수의 미분한 값은 f prime y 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렇게 역함수를 미분한 값은 f prime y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